서양종벌과 토종벌 날개짓 차이. 서양종벌과 토종벌은 모두 벌목으로 분류되지만 서로 다른 날개짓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서양종벌과 토종벌의 날개짓 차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일. 비행 방식. 서양종벌은 날개를 완전히 펴서 직선으로 유지하며 고속으로 직진하며 비행합니다. 반면 토종벌은 날개를 완전히 펴지 않고 약간 굽혀서 비행합니다. 서양종벌은 대기 중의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빠른 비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토종벌은 날개 굽힘으로 인해 공기 저항이 증가하고 비행 속도가 서양종벌보다 느립니다. 하지만 토종벌은 비행 중에도 쉽게 방향 전환을 할 수 있고 안정적인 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생태학적 역할. 서양종벌과 토종벌은 각각의 생태학적 역할에 맞게 날개짓을 다르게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로 인해 서양종벌과 토종벌은 서로 다른 환경에서 서로 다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께 벌의 세계의 하나의 작은 이야기를 전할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꿀벌을 살리는 작은 실천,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려요.